오늘 연미톡 컨텐츠는 학교 사진 맞추기입니다.
음.
제가 학교 여러 장소들의 사진을 준비를 했는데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자신의 이름을 외치면서 손을 들고 정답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네, 가장 많이 맞추신 분한테는 제가 소정의 상품을 드릴 테니까 열심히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소정의 치킨.
자, 그러면 1단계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뭘까 이게?
<laughs> 아니 뭐 이렇게 하면, 민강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민강!
뭐.
정의관? 다들 알지 않나? 정의관?
이건 정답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헐, 창조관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진짜 너.
뭐 진짜 모르겠네.
채은! 백운관.
백운관 정답입니다.
진짜 백운관이에요?
진짜 백운관이에요.
맨 끝에 있어서 잘 모를 수도 있어.
거의 가본 적이 없었어.
아, 진짜 몰라?
진짜 몰랐어.
아, 그래? 아, 나는 내가 너무 처음부터 맞춰버리면 약간 양심 없지 않나 해서 안 맞춘 건데 백운관은
어? 그 양심.
<laughs>
아,
아, 아니요. 학생회관입니다.
카페 이름을 맞춰주시면 돼요.
채은 알지?
진짜 모르겠는데.
줄라 그랬는데 제가 맞출게요.
그니까.
채은. 이거 하늘샘이요.
하늘샘 정답입니다.
아, 아니요.
아, 오, 가장 빨랐어. 아, 왜 내가 뿌듯하지?
아, 정답은 노천극장입니다.
드디어 정답은 노천극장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노천극장이 평소에 그렇게 하잖아. 막 이제 뭐 단체로 사진 찍거나 뭐 아니면은 보통 다들 만우절 때도 가서 노천극장에서 사진 찍고 그러지 않나? 맞아, 맞아.
교복데이라 그래서 교복 입고.
교복데이.
맞춰보세요.
우리 주는 거야?
<laughs> 우리 주는 거야?
네, 맞춰보세요. 저 너무 자신 있어서.
이거 넌 다 아니까 내가 맞출게. 내가 아유 주니까 맞춘다. 민가.
찬영.
아, 뭐야? 뭐야?
<laughs> 아, 먼저 하세요.
뭐야? 누가 더 빨랐어?
하늘교 갈랐습니다.
아, 제가 빨랐어요.
와, 이게 뭐야?
와, 역시 PD님이랑 같이 얘기하기 잘했어.
아,
여기는 할 수 있다.
땡!
뭐야?
<laughs>
제한 시간 초과됐습니다.
갑자기 왜? 민감.
민감.
아, 이거 근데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 남의 주는 문제 같은데? 스포츠센터.
네, 스포츠센터 정답입니다.
어우 씨.
제대로 못 들었어.
에이. 근데 몇 층인지 모르겠다. 아세요?
채은.
정답.
도서관 2층 머레이 멀티미디어실.
정답입니다.
정확합니다.
오.
여기서 영화 볼 수 있지 않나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여기 지나갈 때 사람들이 여기서 영화를 누워서 보고 있어요.
누워서요?
커플이서 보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보기도 하고 그런데 그게 너무 부러웠어.
근데 이게 좀 너무 개방 아니에요?
아,
무슨 영화를 보는지 다 보일 텐데, 아니 좀 이게 반대로 되어 있던가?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이 옆쪽에 보시면은 딱 이제 그런 게 있죠.
짠.
어? 아세요? 근데 이 벽돌을 보니까 알 것 같아요.
정답은? 맞춰봐.
찬혁!
찬혁. 땡!
창조! 아, 아니, 창조관!
<laughs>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그럼 제가 해도 되는 거죠? <laughs> 채은!
재윤.
여기 창조관 같은데? 그 창조관이 양쪽이 똑같이 생겨서.
땡!
찬혁!
찬혁.
정성관!
땡!
엥? 나니?
민강.
민강.
학생회관?
정답입니다.
왜 이게 왜 창조관이랑 청송관이 왜 나온 거야?
벽돌 보고 있어.
벽돌 보니까. 아.
아, 이게 풀 샷이구나. 아, 이러니까 알겠다.
<laughs> 진짜 아는 거 맞지?
<laughs> 찬혁! 학!
땡!
채은!
재윤.
너.
대학교에?
찬혁!
땡!
대학 본부!
정답입니다.
아, 난 대학 교회학이 더 웃겼다.
<laughs>
좀
순간 그 대학이 학밖에 생각이 안 난 거예요.
진짜 저희 그러면 6문제, 5문제, 4문제죠? 아, 그럼 우리 유고사니까 채연이 이제 그러면
아니, 꼴찌는 뭐인가요, 이거? 벌칙 없나요? 벌칙 없나요?
저 이제 안 봐줘요.
아.
이제 채연이 진짜 봐주면 안 되겠다. 채연이 봐주면 안 되고 나도 이제 3단계 어렵다고 하니까 나도 안 봐줄게.
사우나예요?
온도까지 있는 데가 있나? 이거 근데 이건 진짜 어렵다.
<laughs> 여기 PD님이다.
<laughs> 이거 피디님 얼굴 보인다. 이건 진짜 어렵다.
1월 화수. 아, 뭐야? 1월 화.
채연이 알겠어?
저 전혀 모르겠어요.
이런 시계가 있는 곳이 있나? 힌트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아마 하루에 한 번쯤은 이 시기를 봤을 겁니다.
채은! 푸드코트?
정답!
왼쪽에 있는 거 맞죠?
오, 맞아요.
푸드코트를 안 가봐서 몰랐어.
봤었어.
와.
푸드코트 이런 시계가 있어요?
푸드코트 맘스터치 쪽에 보면은 그 벽이 기둥이 하나 이렇게 있고 그 기둥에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그 나가는 그 바깥 테라스랑 연결된 그쪽에.
이건 전혀 모르겠네.
찬혁!
찬혁.
학생회관에서 나와서 학생회관에 나와서 그 도서관 가기 전에 왼쪽. 뭐라 설명해야 돼 이걸?
그러니까 학생회관에서 정의관 올라가는 계단이라는 거야?
정의관 좀 애매해. 정의관도 있고 도서관도 있어. 도서관 정의관도 맞나요?
땡, 틀렸습니다.
민강.
민강.
창조관 옆에 있는 계단?
땡, 틀렸습니다.
이런 계단이 너무 많으니까 어디 있을지 헷갈리다.
숫자 쪽 계단인가?
이건 진짜 잘 찾은 곳인 것 같다. 그리고 일단 이게 확대돼 있으니까 여기만 딱 잘려 있으니까 어딘지 좀 진짜 어렵다.
혹시 찬혁 도서관 쪽 계단?
땡, 틀렸습니다.
현운재에서 내려오는 길?
땡, 틀렸습니다.
어, 뭐지?
학생회관 근처에 있는데
맞아.
학생회관도 있다고?
학생회관 먼저 맞죠?
아니, 학생회관인데 옆에 이렇게 자갈이 있다고? 돌이 있다고?
그 학생회관 찬혁
나도 알았다!
학생회가 그 쪽문 나오는 길.
쪽문 나오는 길이 뭐야?
어디랑 연결되는 길인가요?
아!
쪽문이요, 쪽문 버스 정류장.
정답으로 치겠습니다.
아,
쪽문?
네?
이게 정답인 거 아니야? 그래서
그래서 버스 정류장이랑 연결되는 계단.
맞아.
다음 사진 볼게요. 뭐야?
아, 이거 뭐야?
<laughs> 푸시업 하는 건가요?
이거 의도했다. 이렇게 이거 웃기게 하려고 의도했다.
푸시업 하는 거예요?
<laughs> 뭐지?
이것만 알려주세요. 이게 바닥이에요? 벽이에요?
<laughs> 벽 같은데?
벽입니다.
아니, 이거는 학교 여기 건설하신 분이 와도 모르겠는데? 힌트! 건물 안에 있는 건가요? 바깥에 있는 건가요?
건물 아닙니다.
안쪽?
아니라고요?
건물 아니에요.
건물 안인데 막 금가 있네.
이거는 무슨 건물인지.
부실공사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부실공사 자르지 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건물 아니라고?
A few moments later.
아, 이렇게 보니까 알겠다.
여기가 4층이라고요?
여기 보면 여기가 4층이라고요.
왜? 4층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여기 4층이잖아. 화장실 이쪽에 있잖아.
그 연필 4층 맨 끝부분 아니에요?
여기 밑에 내려가면 계단 있을걸?
아니, 이게.
그러니까 계단. 외부 계단.
3층.
여기로 내려가면, 아, 이제 알겠다.
자, 그럼 최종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1등은
1등은?
찬혁이.
예?
와! 내가 왜 좋아하지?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여러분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연미톡 오늘 여기서 끝이고요. 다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니야. <laughs>